습니다. 써니고. 네, 오늘 조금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. 병장 써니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 충성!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써니고 마침내 돌아왔습니다. 아, 이건 써야겠다. 일 년 육 개월 동안 뺑이치, 아, 열심히 고생을 한 끝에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고 여러분을 볼 수 있습니다. 기쁘시죠? 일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클래시로얄 많이 바뀌었고 저는 뭐 바뀐 게 없고, 자, 아무튼 이 클래시로얄 세계에 드디어 제가 컴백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뭐 뉴진스나 컴백하지 네가 뭔데 컴백을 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. 자, 군대에 있는 동안 클래시로얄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무슨 입대하자마자 리틀 프린스가 생기지 않았나, 뭐 진화 카드가 생기지 않나, 뭐 뇌절에 뇌절을 더해가지고 뭐 타워 유닛까지 나오지 않나, 심지어 좀 잘생기면 몰라도 못생기게 나오지 않나. 클래시로얄을 솔직히 많이 하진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뇌절 컨텐츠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영상 기대해 주시고, 그리고 지금까지 저는 어떻게 살았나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그냥 뭐 힘들게 살았습니다. 예. 저 같은 경우는 영상 제작병으로 들어갔는데, 아니 말해도 되나? 뭐 아무튼 군대 썰은 나중에 풀도록 하고 뭐 생방송이나 뭐 아니면은 영상으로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여러분을 다시 뵈서 정말 감격의 눈물을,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아주 감사할 따름이고요. 저는 앞으로 이 클래시로얄 뭐 다른 것도 올리겠지만 일단은 클래시로얄 밀린 거 좀 올린 거요. 예. 하지만 입대 전이랑 좀 색다르게 뭐 어떻게든 조금 더 재밌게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몇 분이나 기다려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백 분이든 천 분이든 아니면 한 명이든 기다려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클래시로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그리고 구독을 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지금 입대를 하기 전에는 구독자가 한 사만 육천 명이었는데 무려 사천 명께서 나가셨습니다. 그냥 제 채널을 버렸어요. 뭐 클래시로얄은 망하고 있지만 제 채널은 망하지 않도록 재밌게 할 테니까 영상 계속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